본 영상은 지인의 사연을 듣고 제작한 영상입니다. 본격 직장인 사연툰. 시골의 어느 농업회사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박 계장님. 그는 열심히 일을 하다가 사무실에 물건을 놓고 왔다는 것을 생각하게 됐다.
사무실에서 물건 좀 가져와야지.
박 계장님의 회사는 이런 건물 구조로 되어 있다. 15m. 우사인 볼트라면 1.5초가 걸렸을 거리. 하지만 농띵인들은 돌아올 수 없는 기약 없는 거리일지도. 푸슝! 가는 김에 수량 파악 좀 하고 가! 넵! 박 계장은 누구보다 빠르게 행동하기 시작했다. 어이, 가는 김에 기름 넣어!
계산은
외상! 드디어 사무실 도착.
물건이 어디 있을까?
열심히 물건을 찾고 있는 박 계장. 하지만 그를 회사 선배가 보게 되는데, 어이, 박 계장, 잘 왔다. 온 김에 이것 좀 날라.
내
열심히 물건을 나르고 있는 박 계장. 그러다 여러 가지 잔소리를 듣게 되는데, 온 김에 이것 좀 날라. 한 김에 이것 좀 해. 이러쿵저러쿵. 내일 쉬냐? 근무 나와라. 여자 안 만나냐? 그렇게 시간은 흘러 어느덧 10시 35분. 아,
야근각이네.
시발! 지 퇴근 못하겠다. 그렇게 박 계장은 오후 10시쯤 퇴근하였다고 한다.